아, 이게 그거구나.
근데 사실 이거 뜯어도 환불 된다며? 컵 줄라고.
그치. 요즘에는 사용설명서도 안 넣는다며? 어?
왜? 무거워?
아니?
그럼
장난감 같아.
들어봐줘. 오, 대박. 근데 그거 안 넣은 거지, 배터리.
응. 배터리 넣으면 또 달라지지. 이거 내 거 충전 안 되겠다, 어차피.
배터리 넣어봐. 아, 플래시도 팝업이야?
응. 근데 소니는 그게 있어.
뭐.
뷰파인더.
음. 근데 솔직히 뷰파인더 있어도 잘 안 쓰긴 하던데.
그치. 그거 아니면.
락. 배터리가 없대.
어...
아, 메모리 카드가 없다는 거.
어.
이게
배터리도 지금 없어, 별로.
줌 제일 낮은 거야?
아, 이건 좀, 어.
헉, 대박.
여기까지 주면 되는데.
오, 몇 미리?
따라따라따.
영상 찍는 중인가요?
네.
네.
아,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
따라따라. 따라따라. 양양이도 좋아요. 양양이도 행복해요.
진짜 맛있겠다.
따라따라따.
진짜 쩐다.
따라.
상을 더 큰 걸 사야 되나 봐.
그런가 봐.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난리가 났어요.
근데 이제 브이로그 하는 거 아니야?
완전히. 브이로그 할까?
어.
이 회 때깔을 보십시오.
맛있겠다.
그리고 연어의 때깔을 보십시오. 그리고 옥디니의 바디를 보십시오.
음, 브이로그 하지 마.
그리고 양양이를 보십시오. 귀엽습니다. 아주 귀엽습니다. 그루밍 중입니다. 아주 귀엽게.
술 먹어도 괜찮아?
응! 어머!
뭐가 어머야?
왜 물어봤지? 먹지 마?
아니, 저걸 또 꼬라가지고.
어떡해.
이렇게 하면은 영상 짱이지.
할 없어 먹자. 어, 좋다.
우와!
되고 있는 거야?
이래서 어.
대박.
네, 지금 그 어, 내가 근데 지금 좀
괜히 브이로그 카메라가 아닌데.
오.
그거야. 그게 내가 팔 기가짜리밖에 안 나와가지고 영상은 길게 촬영이 안 돼.
음. 아, 이거 먹고 싶었어, 얘.
이렇게
아, 저렇게 나오는 거야?
우와.
찍으면 근데 문제가 있지요.
우와. 저거 오늘 산 거야?
어, 터치를 해줘야지 초점이 돼.
초점을 맞춰줘야 돼? 아, 진짜?
이게 좀 초점 맞추기가 어려워.
자동 초점이 아니야? 어려워?
어, 초점 맞추기가 어려워.
어때?
진짜 맛있다.
옥진이 여기 거 처음 먹어? 난 저번에 먹어봤지.
음, 진짜 맛있다. 어, 언제? 옛날에?
왜 그렇게 화났어?
나 직접 가서
아, 진짜? 여기 갔, 아, 음.
친구들이랑 토니가 추천해서.
추천해서.
옥진 너 왜 이렇게 구석에 앉았어?
어? 근데 이거 잘 못 잡아, 카메라를.
아니, 내가 사다리만.
어.
초점 좀 잡았으면 좋겠어. 내가 잘 못 잡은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
그럼 양념은 네가 했어?
양념은 주긴 하는데 조금 더 내가 했지.
음.
초점 좀 잡아보세요.
고마워, 준비하느라고.
초점 좀.
음, 진짜 맛있다.
너무 맛있다. 저녁 먹을 때 술 안 먹었어?
아, 술 안 먹어.
맥주 먹었잖아.
뭘 안 먹어?
<laughs> 야, 술이라고 하니까 그걸 아예 그냥 인지도 못했다. 웬일?
어머, 심하다, 김옥진. 진짜 속을 뻔?
먹었네. 이렇게 먹었네.
쪼개봐.
밥 위에 올려서 쪼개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근데 옥진이 개쩐다. 음. 감사합니다.
네 거는 왜 이렇게 덜 뜨거워? 감사합니다.
와, 나는 성격이 급해서 블로거는 못할 것 같습니다.
왜요?
빨리 먹고 싶어서요.
오랜만에 먹으니 더 맛있구만. 계란 후라이 오늘은 두 개 먹을 거예요. 이게 쩔어요.
내 건데?
저러다 엎어지.
대박이었겠다.
여기 한번 보여주세요. 속을.
열어요.
들어오라 해봐.
어, 이거 점이야?
아니, 여드름 났어.
음. 어, 안녕아.
붕어빵으로 유혹해.
이러고 싶지 않은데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민영아.
오늘 할 것은 꼬마 김밥 만들기입니다.
너 참치 쌀래, 김치 쌀래?
나는 참치. 참치.
너 손 안 씻었지?
씻어주셔.
안 씻었잖아.
비닐장갑 줘.
그냥 해.
아니야.
난 참치 안 먹을게.
아, 줘.
이렇게 화났어.
전투적이야 지금.
김밥용 김이 아니라는 걸 유의해주세요.
어떡해, 밥맛 떨어질 것 같아요. <laughs>
김밥집 생각해보라고 어떻게 싸는지.
깻잎. 오동동.
아, 접시를 좀 큰 걸로 바꿀까?
왜? 접시 문제 같아?
아니, 접시 모자랄 것 같아. 이거 이거. 그만 먹어.
어, 꼬마김밥이 이렇게 어려운 거였나? 꼬마김밥이 아닌데? 내가 싼 거? 통통김밥인데?
우리 따로 담자.
아, 왜?
김치 따로, 참치 따로. 참치.
좀 괜찮아졌어 이제. 김이 부족한 거 아니야?
어, 그러게. 와우. 생생우동 엄청 오랜만. 너 그릇 여기.
응. 저는 육개장.
맛있구만.
음, 맛있다.
아야.
음. 생생우동 어때?
예전보다 뭔가 싼마이한 맛이 덜해.
내가 잘 끓여서.
아닐걸?
맛있어?
맛있나요?
맛있나?
꼬마김밥. 주물.
엄마, 응.
손으로 주물통거려서 만든 꼬마김밥.
제.
아주 뿌듯해 보이시는구만. 사냥을 끝낸 맹슈. 한번 운 뒤 자리를 떠나갔습니다.
너무 배고파요.
너무 배고파서 세팅을 다 해놨습니다.
어,
크로켓을 제가 자르겠습니다.
네.
여기는 크로켓.
난 감자튀김 하나 먹을게요.
네. 파마산 갈릭?
뭐가 파마산 갈릭이지?
이게 허니버터.
어떤 게 허니버터야?
아, 이, 어.
얘가 소이 와사비고 얘가 케이준?
라이너스 바베큐 앞에 지나 안 갔어?
어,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아니, 거기 뭐 부탄가스를 피워.
이렇게. 뭐부터 먹을까?
난 이거부터 먹어.
싫어. 네, 새로운 맛부터 먹어.
아, 노래 춤 어렵다. 아, 스시 춤 어려워. <laughs>
나온다 이제. 아니네, 아직.
아니야. 나쁜 여자.
어, 나온다 이제. 이번에 해피스위밍에서 이렇게 수영복이랑 수모. 이거는 고래는 작작이 거고요. 이거 정글 모양은 제 거예요. 음, 토르소 맞춰서 사긴 했는데 약간 타이트하다는 얘기도 있어서 일단 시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생, 뭐 제가 이게 앞면은 두 겹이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두 겹이고 뒷면은 한 겹이라서 되게 독특한데 제가 두 겹짜리를 안 입어봐가지고 음, 무거울까요? 성... 폴리가 구십 퍼센트라고 하거든요. 일단 약간 클 것 같기도 하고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백이 이렇게 생겼어요. 음, 귀여워. 이거는 작작이의 고래. 끈이 주황색이라서 엄청 귀엽죠. 오, 이 수모는 세트로 샀습니다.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제 해시 브라운은 어디 있나요? 알겠습니다. 일단 한 입 먹어볼게요. 신메뉴.
별로야?
엄청 퍽퍽해. 네, 강된장이랑 갈비랑
음, 헬미 잘 구워졌다.
떠서 먹으세요.
아, 음,
맛있어?
음.
마사지, 마사지. 오이 빼달라고 안 했다. 오, 이거 땅콩 소스 엄청 제대로야.
어땠어, 거지?
맛있다. 맛있어.
그때 먹은 중국 냉면은 중국 냉면이 아니었어.
이럴 수가, 이럴 수가. 이럴 수가야.
찍습니다.
<laughs> 뭐야? 어, 귀간지러. 누가 내 욕하나?
영양이?
뚜루뚜루뚜.
뚜루두루. 이거 포장하는 동안 대기가 오 분까지 밀렸어.
무슨 맛이야?
이게 뭘까?
누가 사? 이게 뭐야?
잠깐만.
아, 자두.
이게 자두, 이 레몬, salty, salty 카라멜, 어, 누텔라, 누텔라, 마스카포네 누텔라.
레몬. 누텔라. 초코. 얘가 누텔라. 이거부터 먹어볼래. 음.
아니, 초점 잡히기도 전에 <laughs> 먹으면 어떡해요? 너무 달아?
음. 어!
그러면은 신 거 먹어가지고 빨리 중화시켜, 입을.
자두 맛은 처음이야.
자, 초점 잡힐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아, 안 잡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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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먹어도 되나요?
아, 드세요, 그냥.
음!
맛있어?
자두 맛있다.
자두 맛있어? 그러면 이제 다시 누텔라를 먹어가지고 입을 달게 하고,
얘는 아는 맛인데. 근데 얘보다 얘가 더 달아.
아, 진짜?
응.
그 다음에 다시 레몬으로 입을 쉬게 하세요.
레몬 너무 실 것 같은데.
레몬이 생각보다 더 하얘서 쉴 것 같아.
완전 그 냄새야. 레모나씨.
어떻습니까?
아니야, 자두가 더 셔.
아, 진짜?
응.
아니, 이거는 도대체 초점이 왜 이리 안 잡히는 거야? 똑딱이들의 다.
자두가 제일 맛있다. 너도 먹어봐.
들어봐. 초점 잡을 때까지 기다려보게. 네, 언제 잡히나 보겠어.
잡혔네.
뭐야?
왜?
왜 지금은 잡히고 아까는 안 잡혔지?
몰라? 너 빨리 먹어.
음, 먹으러 갈게요.